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마리아와 그 언니 마르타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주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가 병을 앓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이르셨다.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 병으로 말미암아 하느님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마르타와 그 여동생과 라자로를 사랑하셨다. 그러나 라자로가 병을 앓고 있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뒤에야 제자들에게 다시 유다로 가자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가서 보시니 라자로가 무덤에 묻힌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나 있었다. 마르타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그냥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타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주님께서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마르타가 마지막 날 부활 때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타가 대답하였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북받치고 산란해지셨다. 예수님께서 그를 어디에 묻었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주님, 와서 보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보시오, 저분이 라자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몇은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신 저분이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해주실 수는 없었는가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속이 북받치시어 무덤으로 가셨다. 무덤은 동굴인데 그 입구에 돌이 놓여 있었다.
예수님께서 돌을 치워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타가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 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믿으면 하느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자 사람들이 돌을 치웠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제 말씀을 들어주셨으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언제나 제 말씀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여기 둘러선 군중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 라자로야, 이리 나와라. 그러자 죽었던 이가 손과 발은 천으로 감기고 얼굴은 수건으로 감싸인 채 나왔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를 풀어주어 걸어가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어, 금세 시간이 지난 것 어, 같습니다. 오늘 한 저희가 한 오 개월 정도인가요? 예, 시간을 어, 갖고 어, 세례를 어, 이제 준비하는 예비자 교리반을 개설했었는데 이제 세례를 받는 어, 열매를 이렇게 맺게 되셨습니다. 사실 좀 익숙하신 얼굴 분들, 또 제가 좋아하는 분들 또 여기 많이 계시고요. 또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자주 뵙고 어, 더 익숙해지고 어, 같이 어, 삼 번 성당이라는 요 틀 안에서 같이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세례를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우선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반은 이제 어, 특별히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어, 우리도 빨리 세례를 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여기저기서 말씀을 해주셔서 어, 이제 조금 특별하게 어, 급하게 어, 이렇게 모집된 어, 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애착이 많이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이 반을 생각하면은 성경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떤 건지 예, 예측을 한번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사도행전에 나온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필립보와 에티오피아 내시에 관한 아, 내용인데요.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을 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은 아, 이제 필립보가, 주님의 천사가 필립보에게 얘기를 해요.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서 남쪽으로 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그 말을 따라서 가는 중에 그 에티오피아 칸다케 여왕의 어, 이제 신하이기도 하고 내시였던 당시 그 나라의 재정을 관리하는 고위 관리가 마차를 타고 가면서 이제 이사, 서서 이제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읽는 거는 필립보가 옆에서 이렇게 듣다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라고 어, 그 관리에게 묻죠. 그랬더니 그 관리가 아, 누가 이거를 나에게 해설해 주지 않는 이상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제 필립보가 그 이제 관리에게 이 말씀은 이러이러한 거고 이러이러하다. 그리고 예수님 어떤 분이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쭉 했더니 이 관리가 그 얘기를 듣고 여기에 물이 있다. 그러니 나에게 세, 내가 세례를 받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냐라고 하면서 필립보에게 세례를 요청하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필립보는 사라지게 되죠. 이 형국이 어, 우리 요 반에 계셨던 우리 오늘 영세 받으시는 분자 신자분들께서 나 세례 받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했던 그 고위 관리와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가 있게 되신 거죠. 그래서 이 반을 생각하면 이제 이 말씀이 저는 떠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어, 이 전화, 이, 이건 이제 제가 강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라는 거를 어, 몇, 조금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클락키라고 하는 알람 시계입니다. 그래서 이 시계는 엠아이티에 다니던 한 공대생이 아침에 잘 일어나기 위해서 본인이 만든 어, 시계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알람 시계는 아, 어, 알람이 막 울린 다음에 끄면은 작동이 이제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시계는 알람이 울리고 알람은 끄고 난 후부터 작동이 돼요. 그래서 이 시계 안에 난수표가 막 입력이 어렵게 돼 있어서 이게 아무데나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책상 밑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침대 밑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거를 어, 작동을 딱 끄는 순간부터 작동하기 때문에 자기가 일어나기 싫어도 이제 대체적으로 일어날 확률을 높이게 만든 전화, 이 알람 시계가 이제 클라키라고 하는 어, 전화, 이 알람 시계입니다. 가서 이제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잘 나와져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재미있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두 가지가 어, 들어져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이다. 그리고 사람은 이성적인 거다. 그리고 사람이 이성적으로 본능을 제어하고 싶은데 본능이 제어가 잘 안 된다. 그래도 이성적으로 제어하려고 한다라는 두 가지가 숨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거는 이제 사람이 일어나기 싫어하는 본능이 누구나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기 얼마나 싫으신 거를 많은 순간 경험하고 계시겠습니까? 근데 저 알람 시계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는 내 이성적인 자아가 본능적인 자아를 제어하기 위한 무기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저 시계 안에는 본능과 이성 두 가지가 이제 공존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본능을 제어해야 되는데 본능이 야수와 같은 힘이 있어갖고 제어를 이제 잘 못하게 되죠. 그래도 어떻게든 한번 제어를 해보겠다라는 게 저 클라키라고 하는 저 알람시계 안에 어, 들어져 있는 기본적인 사람에 대한 이제 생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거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세이렌인데요. 아, 이제 오디세이가 이제 그 이 전쟁을 승, 오디세우스인가요? 여기서 이제 전쟁에 승리를 하고 집으로 귀향하러 돌아가는데 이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해협을 통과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세이렌이라고 하는 바다 이 귀신들이 살고 있는데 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너무 아름다워서 자기가 죽을 줄 알면서도 그 노래소리에 끌려갖고 바다에 몸을 던져서 죽게 되는 거죠. 이걸 통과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세이렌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기 이제 뭐, 어, 묶여있던 오디세이가 어, 이제 부하들에게 밀랍 귀를 봉, 어, 막을 수 있는 밀랍을 주고 귀를 막어라. 그리고 나는 밧줄에 묶어라. 왜냐하면은 본인은 어, 이 부하들에겐 그걸 줘서 이제 듣지 못하게 하고, 그러나 본인은 그 소리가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어떤 소리길래 저거를 들으면 사람, 이 사람들이 뛰어들어 죽음을 선택할까라고 하는 게 궁금했기 때문에 본인을 기둥에 밧줄로 묶어라. 그리고 내가 아무리 몸부림쳐도 나를 꺼내주지 말아라 라고 이제 부하들에게 얘기를 하고 지나가죠. 그래서 무사히 지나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클라키처럼 두 개가 이, 있는 겁니다. 어, 죽을 줄 알면서도 뛰어드는 인간의 본능이 거기에 있죠. 충동적인 인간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성적인 자아가 그 본능적인 거를 제어하기 위한 무기로서 밀랍과 밧줄을 볼 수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이고 사람 누구나 또 나름대로 이성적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라키와 세이렌 이 두 가지 이, 이 시계와 이 내용 안에는 인간은 본능적이고 동시에 또 이성적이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냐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죠. 충동적이기도 하고요. 또는 생각을 하면서 이성적이기도 하고, 동시에 또 본능적이기도 하고요. 이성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안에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선택을 하신 거죠. 근데 저도 이 본능과 이성 사이에서 선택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은 재밌으시라고 가져온 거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네, 저의 본능이 이성을 이겼던 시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였습니다.
쭉, 쭉, 그래서 지금 없어요. 여기 다 사라졌는데 한번 해보겠다고 한번 저 때가 한 일 년 정도 했었을 때, 근데 더 컸었어요. 저 때는 한 팔십 킬로그램였고 더 커졌을 때는 구십칠 킬로그램, 그러니까 돼지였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본능을 내가 못 이기고 제가 막 먹고 그냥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했었죠. 선택을 이제 했었죠. 근데 나중에 사람이 본능에 더 커지고 싶은 본능이 뛰어들다 보니까 나중에 부상을 크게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은 이제 저 운동 좋아했던 거 이제 그만두고 이제 가볍게 다른 운동을 이제 선택하게 됐는데, 어쨌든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상상해 보시면 여기 이만한 게 들어 있었던 거죠. 네. 아, 본능적이죠. 그리고 이성적이죠. 그러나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은 이제 클라키와 또 세일인 것처럼 본능적이기도 하고 이성적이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우리는 다 종교적 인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찾으시는입니다. 그게 누군가에게 하느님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 또 다른 어, 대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에 오신 우리 어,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은 종교적인 인간인과 동시에 본능적인 인간인과 동시에 이성적이고 그 안에 이제 종교적인 인간의 것들을 꺼내시게 되고 발현시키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선택하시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안에 바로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됐는데 어떤 선택을 하신 거냐면은 하느님을 선택을 하시게 된 겁니다. 그 대상은 바로 하느님이신 명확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이제 가슴에 쭉 박히게 될 겁니다. 오늘 저 빛과 저 십자가가 내 인호로 하느님의 자녀로서 새겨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하느님의 인호를 받으시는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어, 이, 사, 이, 이 영상은 오늘 하루 종일 저희 본당 들어오시면 보이는 전광판에 하루 종일 틀어놓을 예정이니까요. 어, 아직 미처 사진을 못 찍으신 분들은 어, 그쪽에서 사진 찍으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어, 제가 사무실에 놔둘 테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조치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은 하느님 앞에 이런 어린이가 되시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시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오늘 하느님 눈에는 저런 어린아이로 보이는구나. 그리고 저런 어린아이로 여기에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 나도 저렇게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느님 눈에 우리는 다 저런 모습으로 보일 거예요. 저도 이렇게 커서 있지만 어떻게 보면 하느님 눈에는 아기가 제의를 입고 제사를 지내는 모습처럼 어, 보일지도 어, 몰라요. 어쨌든 저 모습으로 오늘 이제 계시게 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건 성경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느냐, 하느님을 선택하셨으면 하느님을 아셔야 되는데 그 하느님에 대해서 잘 아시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기에 성경을 조금이라도 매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많은 세상 만사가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읽고 뭔가를 발견하고 발견한 걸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거는 성령의 감도로 쓰여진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준을 잘 잡으시기 위해서는 성경을 가장 중심에 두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앙생활은 오늘로 끝나는 단편 소설이 아닙니다. 이제 신앙생활은 죽을 때 마지막으로 방점을 찍는 장편 소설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서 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떤 우리가 과녁이라는 게 있죠. 그렇게 가는 여러 가지 난관들이 있습니다만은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 과녁을 알면은 이렇게 갔다가도 글로 갈 수 있게 되죠. 또 저렇게 갔다가도 절로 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의 과녁이 명확하게 생겼다라는 거를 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이렇게 가실 때는 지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ne small step, 그러니까 작은 어, 한 걸음부터 차근차근 지속적으로 해나가시면 됩니다. 꾸준히 해 나가시면 됩니다. 꾸준히 해 나가시면 결국에는 이기시게 되어져 있는 게 이 신앙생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토끼가 아니라 신앙생활은 꾸준히 가는 거북이가 이기게 되어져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물론 토끼가 거북이처럼 부지런하면 훨씬 더 좋죠. 그러나 많은 경우에 토끼보다는 평범한, 우리 모두는 다 평범한 거북이일지 몰라요. 그러나 꾸준히 갔을 때 그 마지막 그 결승선에 도달할 수 있는 거는 꾸준히 갔을 때 도달할 수 있죠. 그리고 거북이로서 그 마지막 그 피니시 라인을 뚫었을 때 그때 점을 찍는 신앙, 그게 바로 장편 신앙이라고 하는 장편 소설인 거고요. 저희는 그 소설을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이 성경을 중심에 두시고, 그다음에 신앙은 마지막까지 어, 마지막에 방점을 찍는 장편 소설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꾸준히 어, 그러면 대신 어, 천천히 꾸준히 가실 수 있도록 한번 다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러한 말씀, 제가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고 몇 번 같이 읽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에게 이런 축복의 말씀을 어, 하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같이 읽으면서 오늘 세례식 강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대에게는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이다 라고 생각하고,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은 그대에게는 바로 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같이 성경 말씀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고 오늘 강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